삶의 마지막은 음녀.
학살 중입니다.
겨우 이 정도일까?
더블 킬. 10초 남았습니다.
한번 블라디 상대로 점화를 들어볼게요. 이게 원래 좀 텔을 들자는 입장이었는데 블라디 상대로 어차피 라인전 지면 사이드에서 계속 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점화로 찍어 누를 생각 해볼게요. 좀 공격적으로 하자고. 블라디가 정복자니까 라인전을 좀 더 빡빡하게 해볼게요.
작은 강철과 목표. 이거면 충분해.
근데 그렇다고 초반부터 빡빡하게 하진 말고 그냥 뭐 들고 주면 하는 거고.
아직 시간이 있을 때 지금이라도 도망가시지.
빠졌을 때 앞무빙 살짝
녹서스인에게 어울리는 건 죽음뿐.
Q 한번 털어주고 라인을 대충 맞춰줍니다. 와, 이게 빨려? 잠깐만, 이건 좀 비상.
신속하고 무자비하게.
이건 좀 나쁘지 않아. W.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
후, 한택 싸움이었어. 버프된 점화라 잡았을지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라디 상대로는 웬만하면 2로 먼저 들어가는 게 제일 베스트거든요. 그래서 이 각을 잘 봐야 돼요. 방금처럼 2로 들어가면 W도 뺄 수 있고 킬각도 나오기 때문에 2로 들어가는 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베스트입니다.
명상이나 수련이니
미드 힘으로 굴렸으면 좋겠는데 그거 치는 거 맞니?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이렇게 감정까지 터트려주고 최대한 미드 주도권으로 굴려보자고.
카마를 쓸지 단도를 쓸지는 기분 따라?
학살 중입니다.
뭐 니가 하면 뭘 할 수 있지? 이런 거 이제 미드 주도권이죠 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거 그냥 대놓고 들어가주면 돼요. 킨드레드가 3렙 킨드레드가 아칼리 상대로 뭘 할 수 있지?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그냥 이런 거 그냥 대놓고 들어가는 거예요, 미드 주도권으로.
아무도 날 막지 못해.
그럼 킨드레드는 이제 딱 봐도 아래쪽 동선이고 룰루도 살짝 보였기 때문에 여기는 Q평 W 빠졌네.
여기서 되게 천천히 밀어줍니다. 상대는 웅덩이가 없을 때까지 살릴 거기 때문에 천천히 밀어서 라인을 태워주는 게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 할 수 있고요. 지금 미는 이유는 이제 bottom 쪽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입니다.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어차피 지금 블라디랑 라인전 해봤자 좋을 게 없어요. 아마 킨드가 여기 돌거북을 먹고 있을 텐데 살짝 힘을 주면서, 근데 이게 턴 너무 길어지면 안 되거든요. 이 라인에 도착하기 전에 도착해야 되기 때문에
생명이지.
지금 보면은 라인이 그렇게 좋진 않죠. 그럼 그냥 밀어서 초기 한번 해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bottom 쪽으로 살짝 붙어주려 했지만 bottom이 죽어버렸으니까 그냥, 근데 top moving이니까 왠지 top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림자의 관인의 어머니지만 처형 완료.
뛰겠는데? 이거는 그냥 급을 갈, 야, 조심해!
지켜야 할 규칙은 적을 살려보내지 않는다.
그래 그래, 풀 쓰자. 안돼 안돼 안돼. 그냥 노틸아 너가 죽자. 그게 기대값이 제일 좋아. 노틸이 최대한 시간 끌어줄 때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르게 밀고, 이거 포골 한 칸 쓱 먹으면서, 포골 한 칸 쓱 먹으면서 이거 킨드 못 내려오게 살짝.
저들의 묘비명을 주문으로 읊어주지.
앞무빙 치는 이유는 우리 바이의 동선이 들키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육감도 있기 때문에 그냥 대놓고 들어가 주고요. 괜찮아 괜찮아, 육감이야 육감. 육감이 이래서 좋은 거예요. 대놓고 먹어주고 룰룩이 보였고, 그러면은 다시 미드 가서 이렇게 블라디 집 간 거 확인했고, 이러면 그냥 한 턴 더 써서 포그로 먹어주겠습니다.
좀 즐겨보실까?
블라디 집 간 게 확인됐으니까. 블라디가 턴을 안 썼었구나. 이러면 두 칸까지도 가능하거든요.
전장의 지배자.
잡아주고. 굉장히 기대값 높은 플레이들만 하면 됩니다. 그냥 기대값을 높이면 돼. 이 게임은 기대값이 높으면 티어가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이게 1코어 급을 가는 이유가 블라디가 그 배짱 플레이 못하거든요. 1코어 급을 데미지를 계산을 못해서. 그래서 블라디 상대로는 웬만하면 1코어 급을 잘 가긴 해요. 얘가 배짱 플레이를 못해요. 이거 우리 바이가 턴 길게 쓰니까 그냥 빨리 밀고 우리 정글 지켜줘야겠는데?
무슨 소용.
그냥 뻔하잖아요. 킨드가 딱 봐도 이거 대놓고 올려주면 블라디가 따라올 수밖에 없는 구조.
필연은 막을 수 없지.
응? 이거 무조건 따라오지. 싸움 보자.
겨우 이 정도일까?
이렇게 이플로 각도를 맞춰서 이런 이플도 있습니다. 각도를 맞추는 이플도 있어요. 내가 연습 모드에서 한 100번은 연습한 것 같아, 이 이플.
절대.
그냥 Q로. 이 블라디 상대할 때는 그냥 Q로 하는 게 낫고. 어? 아니 이 자식이 점프를 빼? 일로와. 뒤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좀 아슬아슬하게 잡은 게 레전드임. 물론 내가 스킬을 몇 개 못 맞추긴 했지만 블라디가 오는 중. 빠르게 빼겠습니다. 이 사람 스펠을 몇 개를 쓰는 거야. 죽을게. 근데 이거는 질 수가 없죠. 상체 힘이 너무 세가지고. 네, no spell, no spell 님. 나이스. 이거는 미드 같이 뻗어주면서 사이드 내려야겠다. 점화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
적도 많고 칼쓸 일도 많아.
근데 우리 루시안이 너무 잘해 주긴 하는데. Pentakill? 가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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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근데 뭐 너무 멀긴 했다. 아이고 또 죽고 싶어서 왔구나.
전장의 지배자.
이미 삶의 희망을 놓쳐버린 애야. 와, 나 11kill 1대 1어시? 이 수능 이거 서울대인데? 야 이거. 아, 근데 얘네는 진짜 포기를 안 하는구나. 근데 이거 이러면 비벼지긴 해. 하지만 이건 좀 곤란한데. 아이고, 이걸 위로 뺐네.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이거 잭스가 가라가 나오긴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그냥 뭐 개발할 것 같긴 한데.
학살 중입니다.
야, 근데 우리 다 너무, 야, 루시아나, 근데 우리 왕관의 무게를 알아야 돼. 지금 나만 알고 있는 거 아니지? 이거 원래 내가 저기 가야 되는, 아, 이게 원래 잭스랑 놀면 안 되는데 그냥 잡고 싶어. 고래 고래. 메자이 풀 스택? 유튜브 각? 오케이. 유지? 와, 진짜 하드 캐리? 아, 근데 이건 다 너무 터져가지고.